안녕하세요. 한 주 카카오톡 소요리문답 그 6번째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매주 소요리 문답을 만나는 것은요, 신앙함에 있어 우리가 믿고 싶은 것을 믿는 것이 아닌 우리가 진짜 믿어야 될 것을 알고 그것을 믿는 것이 신앙이기에 이렇게 소요리 문답을 배워봅니다. 오늘은 그 6번째 시간인데요. 오늘 6번째 시간은 아주 민감하고 중요한 부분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신격에 몇 이가 계신가 라는 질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난 시간에요, 하나님은 몇 분이라 그랬어요? 예, 한 분이라 그랬어요. 그런데 어떤 분이 저에게 이런 질문을 하시더라고요. 목사님, 내가 누구에게 기도해야 되나요? 아버지입니까? 성령입니까? 예수님입니까? 그래요. 우리가 성경을 보다 보면 어느 때는 하나님, 어느 때는 아들, 또 성부 하나님, 예수님, 또 어느 때는 성자 하나님, 등장하는 용어가 너무 많이 나와서요, 우리를 좀 헷갈리게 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 하나님의 신격에 몇 이가 계신지 우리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의 신앙 고백은 이렇습니다. 하나님의 신격에 삼위가 계시니 성부와 성자와 성령이신데 이 삼위는 한 하나님이시다. 본체는 하나요, 권능과 영광은 동등이시다. 바로 이것이 저와 여러분의 신앙 고백입니다. 그래요. 오늘은 하나님의 신격에 대한 이야기를 나눕니다. 신격이라는 것이 무엇이냐면 바로 신의 성격이나 본질, 본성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잘 알고 계십니까? 우리가 신앙생활함에 있어 가장 큰 오류가 될 수 있는 것은 내가 하나님을 다 이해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우리 분명히 요한복음 1장 18절에 본래 하나님은 본 사람이 없으되 한 아버지 품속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이 나타내셨느니라 라고 말씀하는 것처럼 여러분, 우리는요, 하나님을 다 알 수 없어요. 우리가 하나님을 다 알 수 없기에 그가 보여주시는 것만큼만 알 수 있는 것이 우리들입니다. 그런데 지금은 마치 하나님을 내 머릿속으로 이해해야 그를 믿겠다고 하는 그런 시대가 돼버린 것 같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조금 더 겸손해야 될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 이런 생각을 해요. 내 머리로 다 이해되는 하나님이라면 굳이 우리가 하나님으로 믿을 필요가 있는가?
우리 초대 교부인 터툴리안이라는 사람도요, 불합리하기에 나는 믿는다라고 말했습니다. 이해할 수 없기 때문에 그를 믿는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알 수 있는 것은 내가 내 머리로 그분을 다 이해할 수는 없고 그가 보여주시는 것만큼만 알 수 있는 것, 그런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서야 할 것입니다. 그래요. 이런 신격은 삼위로 우리에게 나타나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28장 19절을 봅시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그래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의 구원의 사역을 이루시는 모습은 항상 세 가지의 모습으로 우리에게 나타나시는 것 같아요. 뭡니까? 성부 하나님. 우리를 창조하시고 또한 우리의 구원을 계획하신 성부 하나님이죠. 또 하나님의 그런 계획을 이루신 우리 예수 그리스도, 우리 성자 하나님으로 우리에게 역사하십니다. 또한 성부와 성자께서 이루시는 구원의 사역을 완성하시는 모습으로 성령께서는 역사하십니다. 아, 정말 어려운 부분이에요. 여러분, 이 삼위일체는 하나님의 신격의 신비입니다. 이 삼위를 해석하기 위해 여러 가지 시도들이 있었습니다. 한 사람이 있는데 그는 아들이기도 하고 남편이기도 하고 아버지이기도 하다. 또 물은 이제 수증기와 물과 얼음으로 됐다. 그러나 이런 모든 것들은 양태론이라는 그런 이단에 불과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는요, 삼위 하나님의 신비를 우리는 믿고 받아들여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아는 것은 바로 이겁니다. 분명히 한 하나님이시다. 그리고 또한 그의 본체는 하나다. 빌립보서 2장 6절에 말씀하는 것처럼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을 여기지 아니하시고, 바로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이야기하는 거죠. 여러분들, 이런 하나이신 하나님, 그러나 삼위로 계시고 그의 권능과 영광은 동등하다. 바로 이것이 우리의 신앙 고백입니다.